그리고 따라오는 거야. 하나 다리다. 네. 자, 조금만 더 가. 자, 네. 자, 이제 평영 발차기 하는 거. 손가락. 자, 자세 잡았을 때 이렇게 가지고요. 손가락이 지금 앞코가 이렇게 굴렸단 말이지. 이렇게 꽉 잡아야 돼. 손가락에 힘을 주고. 자, 차려. 자, 끌어. 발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 멈추고, 차. 가볍게 딱, 아, 기다려. 너 힘 빼. 손가락 힘 줘. 좋네. 자, 구부려. 하나, 둘, 셋. 딱. 가볍게 툭 차. 딱. 여기가 뒤에가 하나야 돼. 여기서 벌어지는 게 하나, 아, 다시 구부려. 하나, 둘, 셋. 차. 차려. 딱. 아, 이게 하나야. 발가락 힘 빼고, 손가락 내려. 힘 줘. 손가락 힘 줘. 하나, 둘, 셋. 차. 땅. 기다리고, 손가락은 힘을 계속 주고 있어야 돼. 계속 갈 거야. 손가락 힘 꽉 줘. 자, 올려. 하나, 둘, 셋. 차. 땅. 땅. 찰 때는 세게 한 번에 툭 찰 거야. 기다리고, 여기서 힘 빼고. 하나, 둘, 셋. 땅. 기다리고. 둘, 힘 빼. 배에서 힘 빼. 하나, 둘, 셋. 땅. 땅. 기다려. 옳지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자, 둘 다 마찬가지로 물속에서 지금 힘을 너무 많이 준 거야. 이러다 보니까 배에 힘이 빠져버리는 거야. 둘, 힘 꽉 줘. 셋, 넷, 넷. 둘, 셋, 넷. 이렇게 돼야 돼. 근데 힘이 풀렸어. 팍. 힘 줘. 둘, 셋, 넷. 팍. 힘 줘. 그러면 자, 입에 힘 줘. 하나, 둘, 셋, 차. 딱. 아니야, 머리 들지 마. 셋, 넷. 하나, 둘, 차. 딱. 손가락 힘 줘. 입에 힘 줘. 뱉어. 입에 힘 뱉어. 힘 줘. 입에 힘 줘. 하나, 둘, 셋, 차. 딱. 그렇지. 입에 힘 줘. 발가락 이렇게. 하나, 둘, 차. 딱. 그렇지. 입에 힘 줘. 기다려. 하나, 둘, 셋, 차. 차. 빨리 차. 딱. 그렇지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차봐. 둘, 셋. 계속 가야 돼. 하나, 둘, 셋, 딱. 하, 숨 쉰 다음에 하. 입에 힘 줘. 입에 힘 줘. 더 줘. 힘 꽉 줘. 둘, 셋, 넷. 다시 숨어. 하나, 둘, 딱. 하. 입에 힘 줘. 또. 힘 줘. 꽉 줘. 둘, 셋, 넷. 다시 쉬어. 하나, 둘, 셋, 딱. 둘, 셋. 입에 숨 쉬어. 예, 셋, 호. 조금 간이 올라갔어. 숨 쉬, 숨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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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파. 숨 모아.
눈 뜰 거야. 손 힘 따라와. 자, 준비. 시작. 하나, 둘, 셋, 땅. 파, 파. 힘줘. 입에 힘줘. 셋, 넷, 다시. 하나, 둘, 셋, 땅. 파. 또 입에 힘 딱 모아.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땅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파. 입에 힘줘. 땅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아, 입에 좀 많이 내쉬지 마. 하나, 둘, 셋, 땅. 파, 파. 입에 힘줘. 다시 하나, 둘, 셋, 땅. 땅. 그렇지. 입에 힘줘. 손 내려. 하나, 하나, 입에 힘줘. 땅. 파. 입에 힘줘. 입에 힘줘. 넷, 하나, 둘, 셋, 땅. 네, 어, 아니, 잘했어. 잘했어. 끝까지 갈 거야. 하나, 둘, 셋, 땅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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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하나, 둘, 셋. 입에 힘줘. 이렇게 해도 하나, 둘, 입에 힘줘. 하나, 둘, 셋, 차. 하나, 둘, 차. 땅. 빨리 빨리 차야 돼. 하나, 둘, 셋, 땅. 입에 힘줘. 하나, 둘, 셋, 땅. 손 내려. 셋, 넷. 하나, 둘, 땅. 뭐냐면은, 봤을 때, 무릎 굴릴 때마다 이게 움직이면 안 된다. 손 내리고. 하나, 둘, 셋, 입, 입, 입. 하나, 둘, 셋. 풀려버려. 입 풀리면 안 된다 그랬지? 손 내리고 힘 빡 줘. 더 갈게. 하나, 둘, 셋. 딱. 기다려, 기다려. 둘, 셋, 넷. 딱, 기다려. 아니, 앞에 봐, 손끝 봐. 하나, 둘, 셋, 딱. 입에 힘 줘. 하나, 둘, 딱, 기다려. 딱, 기다려. 입에 힘 줘. 손 움직이지 말고. 그 다음에 기다려야 돼. 몸 힘 빼. 여기 힘 빼. 하나, 둘, 셋. 땅. 둘, 셋, 넷. 손 앞에 봐. 하나, 둘, 셋. 땅. 기다려. 땅. 잘했는데 잠깐 봐봐. 하나가 아니라 하나, 땅. 한 번에 뒤에서 멈추란 말이야. 하나, 둘이 안 돼. 하나, 둘, 딱. 여기서 멈추면 돼. 근데 하나, 하나, 둘, 가라앉아. 딱 뒤에서 멈추는 거야, 뒤에서.